어? 저기 불빛이 보이는데?
진작에 갔다 왔어야죠.
그러니까.
아니 내가 그 화장실 좀 다, 다녀온다고 우리가 가는 게 늦어지는겨?
아니 그러니까는 내 말은
아니, 아이고 진짜.
아니 다녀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이렇게 갈 때마다 맨날 화장실 간다고 이렇게 늦어지다뇨.
아니 내가 그 미리 갔었는데 이거 갑자기 배가 배가 아픈 걸 어떡해요?
어? 아, 안, 안녕하세요.
뭐요?
어메 깜짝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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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깜짝이야.
아, 안녕하세요. 제가 길을 잃어버려서요.
왜? 이게 뭐야?
뭐요?
여, 여기 달아래길 맞나요?
사람이요?
사, 사람이지
이게, 이게 뭐야?
저 유령 아니요?
그러면은.
사람이야?
귀신 아니요?
여기 어떻게 온겨?
저, 저 사람 맞는데요?
아니 이게 뭐야?
야, 빨리 가서 응, 때, 때려봐.
아니, 아니 가, 가봐 가봐.
아니 이게 뭐야?
아, 때려봐 빨리.
아, 뭐예요?
이게 맞는데?
아 사람이네.
아니 사람, 맞, 사람 맞는데?
맞는데?
저, 저기 길을 잃어버려서 여기 달아래길 맞나요?
맞긴 하고 한디.
아니 그, 그 여기 왜 아니 어떻게 온 어떻게 왔어요?
이게 어떻게 온겨?
저 지도 보고 왔는데요?
야, 지, 지도를
지도를 지도를
아니 지도에 여기가 뭐
어떻게 보고 와?
보고 왔다고?
보여?
말이 안 되는데?
지도에 나 올 수가 있는겨?
지도를 보고 여기 올 수가 있- 지도가
여기, 여기 그 장손시 권화군 보어르 맞나요?
아니, 뭘?
그런가?
아니
아니 근데 여기는
아 근데 여기 어, 어떻게 온겨?
여기 어떻게 온겨?
왜 왔어요?
아, 저 여기에 친구 있다고 해서 친구 만나러 왔어요.
아니 친구가 여기
그럴 리가 없는데.
친구가 여기 있다고?
이, 있을 리가 없을 맞는겨?
몰라.
아니 맞는겨?
친구 친구를 찾으러 왔다고요?
네.
친구가 없을 텐데.
아니 친구가 여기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그 그러면은 이 오밤중에 그렇게 뭐 등산복도 아니고 그렇게 바지에 셔츠 입고 여기까지 이 시간에 올라왔다고요?
네.
아니 근데 뭐 어디 다친 데는 없는겨?
아, 예, 그 길을 잃어버려서 갑자기 핸드폰이 먹통이 돼가지고.
아, 뭐 그럴 수 있지.
어.
아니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여기
여기 산중이니까.
아니 그러
네, 지금 작동이 안 되네요.
욕쟁이니까.
그러면은 뭐 다시 갈 수는 있어요?
저는 친구 만나러 와서 여기, 여기 마을 아니에요?
마을은
아니 마, 마을은
아니 마을은
맞는데.
맞는데.
맞는데
저 그럼 들어보내주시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우리
아니
친구가 여기 여기 있을 리가.
마을에 그렇게 막
아니, 곧 해 떠요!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일로 와봐. 잠깐만 얘기 좀 할게요. 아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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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그 이거 우리 어떡해요?
어떡해요?
일단은
그
들여보내는겨?
뭐 어쩔 수가 없지.
아니 일단 들, 들여보내야지.
아유 그럼 알았어 알았어. 아니 뭐
마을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 들어와 들어와.
뭐 가야지 뭐 어떡해요. 들어오세요.
이상하네.
아 근데
여기 마을 맞죠?
아니
아니 마을은
아니 마을
맞아요.
맞아요.
마을은 맞아.
마을은 맞아요. 아 여기는 어떻게 옮겨?
아니 근데 이게 뭐요?
아니 모르지.
여긴 뭐야?
뭐 어떻게 본게요?
사람이지. 어떻게 여기 걸어서 왔지?
아니 뭐라고 지금 뭐, 뭐라고 하는데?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혼잣말인데요?
혼잣말을 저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렇지.
그러니까요. 버르장머리 없는 것 같은데?
신기하다.
세, 지금 그쪽도 혼잣말하는 것 같은데.
아니 우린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고.
우리끼리 얘기하는 게요.
너도, 나, 저도.
나도? 나도?
아니요, 저도 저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 저, 저, 저 친구 있거든요.
아우 그지 그지.
상상 속의 친구요.
응응응응 응. 상상 친구?
예.
머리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저 좀 상상력이 뛰어나서.
아유 그러면은 뭐 뭐 당장 뭐 지낼 만한 데가 있어야 되는 건가요?
아, 저는 친구 찾아서 바로 나가면 되긴 하는데 혹시 그 하울이라고 아세요?
나는 처음 듣는디.
아우 우리 난 처음 듣는데?
하울이? 처음 듣는디.
이게 누구요?
이 마을이 쬐깐해가지고 그렇게 막 모르는 사람이 있거나 그러진 않거든.
그 이거 옛날 사진인데 혹시 이렇게 생긴 사람 본 적 없어요?
없는데?
처음 보는데.
이거 이거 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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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
이런 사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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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니요. 그럴 리가 있 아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일단은 그 여기 밤중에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피곤할 거 아니여.
그럼 일단 그 절에서 보는 거 어때요?
그러니까 어 뭐라고?
넓잖여. 니, 니 집.
아니 아
아니 우리 마을에서 거기 제일 넓은 거 아니야?
맞아.
뭐가 맞아요?
여기 제일 넓 여기가 제일 넓어요?
아니, 그럴 것 같아서요.
아 그러면은 일단 한번 가, 가, 가자.
그러면은 그 일단은 그 안내를 해 드리고 이따가 저기 뭐 이따 뭐 연락할게요.
예.
아니 그래요.
그래요?
아, 뭐 딱히 풀찜은 없는데 저, 저는
들어가세요.
예 우리 집도 이 짝이에요.
아, 그래요?
아니 나는 그 음료수 하나 사 먹으려고.
아 음료수?
어.
아 좋지.
일단은 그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 저 양이지라고 합니다.
아 양이지 씨?
예,
아
그
성함이 뭐라고요?
이름이? 아, 양이지?
예.
예, 그 아무튼 저는 그 청세인이라고 하거든요.
어, 이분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
이름이 양이지래.
어,
양이지
이지 형이
<laughs> 귀에다가 속삭이고 갔는데?
양이지.
나랑 친한 사람이라 그래요.
아, 아, 예, 예.
일단은 일단 따라와.
제가 그러면 세인 씨라고 불러도 되나요?
아니 뭐 그래도 상관없는지 되게 친화성이 좋은가 봐.
아, 예, 저 그래요.
아유 그래 요즘 같은 세상에 그런 성격이면 살긴 편하겠다 야.
여기 근데 저희 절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그 절이 그렇게 막 아무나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정리가 안 돼 있어.
네.
이리 와봐.
여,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여기가 이렇게 보여도 뭐야 왜 안 와?
아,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여기가 이렇게 보여도 우리가 하루에 한 번씩 청소하는 아주 깨끗한 곳이야. 들어가 봐. 들어가.
청소하는
아 그럼 깔끔하잖여. 먼지 한 톨도 없고.
되게 더러운데?
뭔 소리여?
여기 노출 콘크리트인데요?
아무튼 여기 그렇게 보기에는 이래 보여도 축사로 안 쓴 지 엄청 오래됐거든. 응?
아니, 절, 저 절에 데려간다면서요!
아, 지금 절은 못 간다니까. 거기 손님이 지금 들어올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여.
왜지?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다니까?
이상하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일단 잠깐 여독을 좀 풀고 마을 사람들이랑 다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그리고 여기 깨끗해요. 봐봐, 들어가 봐. 안 나가지?
이거 근데 우리 아니에요?
아니, 우리로 안 쓴 지 엄청 오래됐어.
문이 지금 제가 가축이라는 거예요?
에이, 사람 그렇게 말하면 섭섭하지. 암튼 여기서 좀 지내요. 잠깐 여기서 쉬고 있어요.
네. 가시는 거예요?
그럼 난 집에 가야지. 짐도 놓고 와야 되고.
어디 가시려는 길 아니었어요?
아, 그렇긴 한디 이렇게 마을에 소- 사람이 왔는디 어떻게 나가겠어.
어, 뭐 저 하나 왔다고 막 못 나가고 그러는 거예요?
아유, 꼭 그 짝 때문이라는 거는 아니고 또 그렇게 막 책임감 갖지 말어.
아, 책임감이 아니라 이상하잖아요.
아, 그렇게 해서 걱정 안 해도 돼. 걱정 안 해도 돼. 아, 들어가셔요.
네, 네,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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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아, 예, 예.
아, 이상한 사람이야. 아니, 손님을 이런 데서, 어? 손님을 이런 데서 지내게 해도 되는 거야? 찢긴 노트 조각. 나는 홍시보다 단감이 더 좋아. 누구지? 누가 저런 걸 여기다 넣어놓은 거야? 여긴 뭐지? 오, 항상 그런 가축을 키우는 우리에서 나를 가둬두고 지금 배척하겠다는 건가? 여기 근데 술병이 있는 거 보면은 누군가 최근에 왔다는 거 아니야? 어, 불타고. 어? 여긴가? 누군가의 회원증? 어, 잠시만. 닮았는데? 아니, 우리 여기 있었던 거 아니야? 너무 닮았는데? 나 그냥 나가도 되나? 여기서 나왔다고 뭐라 하지는 않겠지? 이게 공동축사인가 봐.
어? 아, 안녕하세요.
거기서 뭐 하세요?
아, 예, 아니, 축사인 것 같길래 좀 구경했어요.
아, 딱 막 함부로 돌아다니네. 아, 따라오세요.
아니, 아니, 좀 돌아다닐 수도 있지.
아, 됐어요, 됐어요. 말해서 뭐여.
그, 누구세요, 근데?
본인 자기소개부터 해야 할 거 아니요.
저는 양희지라고 합니다. 저, 어,
아, 나 어리게 생긴 게 몇 살인디?
나 서른두 살인데. 너 몇 살인데?
아, 따.
너 몇 살인데?
제 이름은 서반다여요.
아, 서반다씨 나보다 동생이구만.
아닌디요?
근데 우리 어디 가요?
그래, 귀, 귀 빌려봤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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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짝에
아유, 저기 오네, 저기 오네.
외지인이죠. 이?
어, 왔네 왔네.
아니 진짜네?
어이, 그래요.
누구요?
데려왔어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아니 누구셔요?
어이.
안녕하세요.
내가 말했잖아요.
야, 어디 갑자기 나타나요.
그 아까 우리가 어- 내가 왔다던 그 외지인.
그래요.
아니
어제 그, 나가려고 하는데 제가 튀어나온 게요.
사람은 맞지?
아니 어떻게 들어왔?
어제 때려봤어.
가지도 못했잖여.
그니까
일단 에, 그
예.
아니, 사람 맞으면서.
일단은 그 안에서 들어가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아.
응, 그래요.
아유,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그래요.
아니 뭔 일이래 이게?
앉아 앉아.
여기 우리 마을회관이에요.
어.
아니 거의 내 자리인데.
아니 그래.
<laughs>
아, 따.
예, 보사님 앉으셔요. 예.
아이, 뭐, 여기 뭐 자기 지정석도 있나 본데?
너희들은 바닥에 앉아.
저는 왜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그런 얘기를 해봐야 되지 않겠어?
저는 그냥 친구 찾아서 나갈 거예요.
아니, 우리, 우리가 이게 밖에서 이게 손님이 온 게 처음이라. 그러니까 그래요, 이해해줘.
아, 여기 이 마을에 손님이 온 게 처음이라고요?
워낙 외진 곳이라.
그지? 잘 안 안 오잖아.
어. 그래요.
그래요? 저, 예.
그래서 그 들어올 때는 별일 없었어요?
예, 들어오다가 갑자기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하고
예. 예, 예.
아, 그게 참 이상해요.
폰이 꺼지더라고요.
아니, 그거는
아니, 그거, 그럴 수 있어.
아니 말이 돼요?
그 그럴 수 있어.
어, 그지.
또 산이 깊은 게.
왜냐면은 그지.
그치. 뭐 우리 여기가 뭐 워낙 깊어.
그지.
예, 그래서 길을 잃은 줄 알았는데 그때 마침 이제 이 저 청세인 씨하고 이분하고 저, 저 보라 색깔 저분하고
아, 우리 이름을 모르나? 이 통성명 좀 해야 하겠는데.
아유 그래 그래.
아유 그래 그래.
아유, 그래요, 그래요.
통성명이라도 한번 해보자고.
아,
나는 이 마을 촌장, 촌장, 호수리.
그러면 아유, 그러면 나는 저기 그 식당이랑 저 슈퍼 하는 밤보라요요. 예, 이 마을 저 자영업을 꽉 쥐고 있슈.
음, 저는 이 마을 방범대 옥미아여유.
아니잖여!
아니요유 맞아요.
지는 절 옆에 사는 소백이여요.
아, 절 옆에 살아요?
예.
그렇구나.
아니 그 우리 마을 사람 한 명 그 더 있는디 그
응.
다가 그 술병이 나갖고.
아 그래요, 그래요.
어.
어제 어제 술을 많이
아,
아,
아유, 너무 많이 잡숴가지고
마셨어.
그래요,
에휴, 그만
그래요.
그래요.
좀 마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말을 안 들어요.
아유, 그러니까 말이요.
아유,
그니까 말이야.
아니 그래요?
음,
응, 응.
아무튼 속 답답한 거 아무튼.
너도 소개해라.
아니, 나는 서반다요.
아, 그 저보다 동생인 것 같더라고요.
아니요!
아유, 나이가 몇, 몇이요?
저 서른둘이요.
아유, 한통
아유,
아유.
떼구먼.
방금 태어났구만.
어리네요, 어려.
어? 다들
네가 그런 말을 할 그건 아니지 않냐?
아니, 왜요?
아니 그래요. 뭐 그러면은 그 여기서 뭐 친구를 찾는다고요?
예.
친구?
어, 이름이 하울이거든요?
어디 한번 보자.
하울이?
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거
어... 음.
이런 애가 없는데.
나는 어제 봤는디.
나도 봤, 봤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에이,
아니요, 아니요.
제가 이런 걸 발견했거든요?
아니요.
이게 뭐요?
그건 뭐예요?
이거 제 친구 아닌가요?
아니요, 이건 다른
아니요, 아니요. 이거
아니
사람이지.
다른, 다른 애예요.
아닌디?
딱 봐도 다르잖여.
어, 닮았는데?
아니요.
아,
아니요. 그럴
아니요.
아니요.
리가 없어.
아니요.
아니요, 그럴 리가 없어.
어, 닮았는데?
젊어서 그런가? 눈에 뵈는 게
아니요, 아니요.
그런가 봐요.
없나벼.
그런 거.
응.
그 뭐 오면서 머리가 다친 거 아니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비주사게 생긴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근데 이분은, 이분은 지금 안 계세요, 마을에?
지금은 없어.
어, 지금 없지.
어.
어떡해요? 지금 벌써 또 밤이요. 저 양반을 그래도 어디 좀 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뭘 더?
어, 둘이 얘기 좀 해봐.
그 아니 그 절에 그 재워 줬슈?
아, 저!
아유, 절은 아니 들어봐.
아니, 절이 아니던디?
어?
들어봐. 절은 못해.
왜 못해요?
못 재워.
저 이 사람이 저 축사에 가둬놨어요!
아니, 너는!
왜냐면 아니 그 절에 어떻게 사람을 함부로 들여.
음,
그리고 우리 집도 손님을 받을 만한 상태도 아니고.
아니, 그렇긴 한디.
아니, 그거 제일 넓은데. 뭔 소리예요?
아니 그럴 거면 촌장님 집에 데려가 재우든가요.
아이, 우리 집에 있는 게 많은데!
제일 좋은 집이잖아.
안 돼요. 난 촌장이잖여. 우리 집에 얼마나 중요한 문서가 많은데?
참나 촌장이고 뭐고. 아무튼 그래서 절에서는 못 재우니까 그 축사 이 층에 그 맨날 청소하잖아요.
아니, 그지, 그지.
예.
아유 오메 거기 재운겨?
어. 그럼 깨끗하잖여.
근데 거기가 그 깨끗하긴
깨끗하지.
아니 근데 거기가 그 나쁘지는 않어.
해. 그래요,
그럼.
그래,
그지.
깨끗해요.
그래요.
응.
그치.
나는 그 집 없었으면 거기서 살았어.
축사로 안 쓴 지도 오래됐고. 그럼.
어, 그러면 저런, 제가 촌장님 집 집에서 자고, <laughs> 제가 촌장님 집에서 자고, 촌장님이 축사에서 자고 하면 되겠다.
나는 집이 있어. 나는 집이 있어서 그거 안 돼요. 우리 집이 나왔으면, 나왔으면 성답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그리고 그래도 어떻게 외지인이 저기를.
아니, 손님 대접이 너무 박한 거 아니에요? 이 말?
아니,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지.
아니, 재워줬으면 된 거 아니야?
아니 그 우리 마을에 여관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맞아.
그렇게 막 외지인이 많이 찾아오는 마을도 아니여.
그.
아, 나 여기서 자면 안 돼요? 이 사람 자고 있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유 안
안 돼요, 안
여기서 어떻게
뭔 소리야.
돼요, 안 돼요.
자요?
안 돼요, 안 돼요.
야, 야, 야가 여기서 자야 돼서 안 돼요. 얘가, 얘,
그리고
야가 여기 자는 걸로 돈 다 냈슈.
얘, 얘가 밤깨가 얼마나 밝은데.
그리고 그 마을회관은 사람이 계속 들락날락거리는 곳이라 안 돼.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맞아.
위험해요.
이거 마을 사람들 다 짜고 나를 지금.
아유 무슨 무서운 소리 하고 있네. 아무튼 일단은 뭐 친구를 찾든 뭘 하든 뭐 그거는 다음에 와서 찾아도 되는 거고.
예.
아유 다음에 다음에 온다고?
그렇죠?
예.
일단 내보내야지요.
아 여기서 지금 어떻게 나가는겨?
아 일단은 내보내야지.
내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겨?
그러면은 여기다 계속 두게?
안 돼요. 지금 어떻게 나가? 외지인도 이 친구 찾으러 왔다자니 어떻게 다시 올 건디?
빠져있자.
왔으면 알아서 잘 오겠지.
또 저런다, 또 저런다. 빠져, 빠져.
왔으면 알아서 잘 오겠지? 야, 너는 애가 그렇게 야박혀?
아이고.
야박?
저거도 저거.
아니, 아니 지금 이 일에 지금 야박이라는 말이 나올 거야 이게?
야박혀.
아이, 저, 저 언성 높이지 마시고요.
아이고.
아유, 외지인한테도 그 뭐 일에서 일 있어서 왔다자니요.
어?
그러면 한 번쯤 뭐
상태를 좀 죽여야 해요.
근데, 근데, 근데.
둘러봐요 하면서 하면 하면 되지.
음.
축사에서
그니까!
아니 뭘 둘러보라는
봤으면 야박은
에,
거야?
야박이지?
진정해요.
아니, 지금 이 사람이 여기에 왔다는 것은 다 뜻이 있어서 온 것이요.
그 뜻? 그 뜻 누가 줬는데?
음.
너 알자뇨?
누가 줬는디?
너 알자뇨?
아유, 큰일 났네,
너라면 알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
거자뇨.
나는 받은 게 없는디?
너 받은 게 없다고? 너 그러면은 너 그
어?
날 지새웠네, 이거.
헛으로 받은 거예요.
참나 내가 진짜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온다.
어, 많이 웃어. 웃으면 복이 온디야.
아 진짜 웃기는 소리하고 앉았네.
야, 우리가 지금까지 외지인이 왔었냐? 안 왔었잖여. 한 번쯤은 이게 기회를 주는 것도 아주 난 좋다고 생각해요.
아니 무슨 기회를 주냐고.
아니, 친구 찾으러 왔다잖여. 한 번쯤 둘러볼 기회.
그러면 언제 내보낼 건디?
한 번쯤 둘러봤는데 어 없네요 하면은 그때 아 나가세요 하면서 하는 거지.
어어, 어.
그러니까 그럼 언제까지 해줘야 되는디?
뭐 하루면 되는겨?
아니, 저 그냥 친구만 찾, 찾고 갈게요.
아휴, 지금 그 짝이 한 말을 책임질 수 있어?
예.
친구가 없으면 어떡할 건디?
친구가 없으면 그냥 나가면 되죠?
본인이 한 말에 책임은 져야 돼요.
예.
아이, 그럼 우리 축사에서 먹는 걸로 하고, 친구, 그, 찾아봐.
저, 저
그래 뭐 그러면은 여
아휴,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뭔 소리요.
아니랴.
눈을 개슴츠레하게 뜬 게 저게 그렇게 수상해 보이던디.
저요?
엄청 똑똑해 보이진 않은디.
눈, 눈에, 눈에 초점이 없잖아.
저 되게 똑똑한 사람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지금 또 밤이 늦었고 하니께 뭐 어떻게 뭐 그냥 이제 이대로 해산혀.
아무, 아유 그래.
다들 뭐 밥 먹고 할 일 하고 혀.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저 근데 밥은 어디서...
네, 가셔요, 가셔요.
아, 밤보라 씨!
아유, 에이 내가 또 식당 하자니요.
저 그, 그렇다면서요?
수상이요, 수상이요.
그게 말이야.
무보라 소문난 맛.
내가 잘 지켜봐야겠어.
어때요?
네가 왜 지켜봐?
아니, 내가 말 방법되니까 지켜보지.
네 방범대 아니여.
사보라 슈퍼마켓.
아니, 제가 방범대니까 누가 방범대래요.
멋있죠?
혹시 이거
네 방범대 아니여.
방범대 맞아요.
두 개 다 밤보라 씨 거예요?
내 거예요?
어, 문이, 어, 문이 이중이네요. 멋있다. 저 밥 뭐 있어요?
음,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거는
보자 보자.
하루 종일 기다리게 생겼네. 혹시 재료 직접 키워가지고 가지고 오실 건 아니죠?
아유, 맞는디 어떡해요?
그러면은 내일 올까요?
아니 뭐 그 된장찌개라도 드실 테요?
아, 좋죠? 된장찌개 맛있잖아요. 근데 얼마예요?
아유, 또 이 뭐 돈을 받아 손님인디. 이 하나는 내가 그 무료로 이 드릴게.
어? 아, 감사합니다.
그, 그 나 식당 가니까는 뭔가 먹고 싶다 하면은 날 불러요이.
예, 좋아요.
응, 그려 그려. 아유, 벌써 또 아침이네. 아유, 잠도 못 자고 이거.
뭐, 잠은 뭐 죽어서 자면 되죠.
뭐요?
아니에요!
어, 참 위험한 사람이요.
컴퓨터 세탁. 육, 육, 육 정육점. 음. 방범대 사무소. 여기가 방범대인가 봐. 오. 음, 다르래 보면서? 근데 친구가 못 나올 수 있는 상황, 사정이 생겨서 못 나온다고 했으니까 뭔가 이렇게 병원 같은 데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뭐야? 그분은 제석천을 호위하는 네 명의 호법신 중에서도 가장 위상이 높은 북방을 지키는 다문천왕, 비사문천의 가르침을 받은 분이다. 다문천왕은 무신으로 도리천에 기거하는 제석천의 직속수하이며 다른 사천왕들을 이끄는 위치에 있으신 분이라 야차와 나찰무리를 권속으로 거느리며 북구로주를 다스리는 분이다. 그분? 그분은 천인으로 본래 천상계에 머무시며 일찍이 중생들을 구제하는 것에 관심이 많으셨고 이 모습을 어여삐 여긴 다문천왕은 그분께 지상에 있는 중생들을 구제하고 공양을 하는 이면 누구든 차별 없이 복과 덕을 나누라라는 수행을 내리셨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어휴, 형, 그냥
뭐 했어요?
아니, 뭐 별거 안
지나가.
왜, 왜 그러고 이 가요?
했어요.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예, 조심히 가세요.
뭐야, 뭐 한 거야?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어? 뭐 하는 거야, 저 사람들 저기서?